오늘 황금 마이크가 찾은 곳은 청소년을 위한 방과 후 아카데미가 시행되는 한 센터인데요. 이곳에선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는 2005년도부터 지원한 사업으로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청소년을 대상으로 체험활동과 학습 지원, 상담, 급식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학습 지원 시간에도 열심인데요. 특성화 프로그램, 특히 동아리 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직접 본인이 원하는 활동을 주도적으로 진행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아이들이 다양한 재능들을 발산할 수 있는 그런 동아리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같은 취미를 가진 친구들과 함께 모여 예쁜 작품도 만들고 멋진 랩으로 재능을 펼치기도 합니다.
한 번 졌지만 두 번은 안 돼. 세 번 속으면 그건 나의 탓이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먹는 밥은 꿀맛인데요. 매일 저녁 맛있는 급식을 먹고 있습니다. 오후 7시 아이들이 집에 갈 시간인데요. 아쉬움을 뒤로한 채 귀가 준비를 마칩니다.
원래 학교에서는 못하는 것들을 여기서 배울 수 있고요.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이랑 많이 못 만나는데 만나서 기분 좋아요.
내일을 기다리며 오늘도 아이들은 안전하게 집으로 향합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